에릭 로메르 감독의 걸작 해변의 폴린이 도착했습니다. 저는 이 영화를 현재 씨지브이에서 진행 중인 에릭 로메르 특별전을 통해서 만날 수 있었는데요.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앞광고는 절대 아니고요. 너무나 보고 싶었던 작품이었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내돈내산으로 관람을 하게 되었습니다. 본격적인 리뷰에 앞서 잠시 밑밥을 먼저 깔겠습니다. 물론 저도 영화를 정말 사랑하는 사람인지라 로메르의 이름은 무수히 들어봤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분의 영화를 만나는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그래서 아마도 이번 영상에서는 에릭 로메르의 세계를 관통하는 이야기를 드리지는 못할 것 같고요. 다만 해변의 폴린에 한하여 제가 포착한 몇 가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다시피 에릭 로메르는 얼마 전 타계한 장뤽 고다르, 프랑수아 트뤼포 등과 더불어 누벨바그를 대표하는 인물 중 한 명일 것입니다. 실제로 천구백오십칠 년부터 약 육 년 동안 카이에 뒤 시네마의 편집장을 역임하기도 하셨죠. 또한 홍상수 감독이 작가관을 확립하는 데 있어 로메르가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고 말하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두 감독의 영화는 비슷한 면모가 있습니다. 인간의 가장 원초적인 애정을 다룬다는 점, 상대적으로 미니멀한 영화를 만든다는 점 등이 그럴 것입니다. 한 발 더 밀고 나가 저에게는 영화 속에 드문드문 등장하는 인상적인 줌인도 두 감독의 유사한 지점으로 보이더라고요. 사실 제가 해변의 폴린을 보면서 떠올렸던 감독은 홍상수 감독 이외에도 한 명 더 있는데요. 바로 국내 팬분들께는 콜바넴으로 잘 알려진 루카 구아다니노 감독입니다. 왜냐하면 로메르와 구아다니노 감독 모두 굉장히 아름답고 낭만적인 환경 속에서 펼쳐지는 인간의 복잡 미묘한, 때때로 추악하기까지 한 면면을 그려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무튼 저는 아, 에릭 로메르가 정말 많은 감독들에게 영향을 주었구나 라는 생각이 드는 것이죠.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영화의 내적인 이야기로 들어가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해변의 폴린 정말 좋았습니다. 특히 저에게 이 영화는 공간의 영화로 보이기도 했는데요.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해변의 폴린은 마리온과 폴린이 별장으로 들어가는 장면으로 시작해서 별장으로부터 나오는 장면으로 끝나는 영화다. 말인즉슨 영화의 출발과 도착이 공간을 경유한 수미상관 구조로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저에게 해변의 폴린의 핵심 중 하나는 영화의 공간으로 보이는 것인데요. 그에 대한 보다 구체적인 이야기를 비롯하여 영화 속 두 가지 사랑관, 집과 해변의 의미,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치적인 관점에서의 해석에 대한 이야기까지 해변의 폴린 끝장 리뷰 지금 시작합니다.
Marion ne m'a confié à personne, enfin pas plus à toi qu'à Henri.
Tu crois quand même pas que je vais te laisser avec lui toute seule?
Bah Pierre, mais qu'est-ce qui t'arrive? Je suis pas le loup, je vais pas la manger.
해변의 폴린의 초반부에는 한데 모인 인물들이 사랑에 대한 의견을 주고받는 상황이 펼쳐집니다. 그들의 담론 속에는 사랑에 대한 두 가지 태도가 녹아있는데요. 먼저 마리온과 앙리의 애정관. 그들은 불같이 타오르는 사랑, 말하자면 본능에 조금 더 충실하고 어떻게 보면 유아적이고 미성숙하다고까지 말할 수 있는 그런 사랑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피에르의 애정관은 이들과 조금 다른데요. 그는 불같은 감정 이후에는 뭐가 남느냐며 그러한 사랑은 지속되지 않는다는 식으로 반박을 합니다. 말하자면 피에르는 자신을 가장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 안정적인 사랑을 찾아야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고요. 마리온과 앙리에 비해 상대적으로 성숙하고 어른스러운 자세로 사랑이라는 감정을 대하고 있다고 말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저에게 이러한 이들의 애정관이 흥미로웠던 이유는 그것이 영화 속 공간이라는 소재와 모순을 일으키고 있기 때문인데요. 마리온과 앙리는 모두 이혼을 한 인물들입니다. 앙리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전처는 집 그 자체였다. 그녀가 나를 집의 가구처럼 대하는 게 싫었다. 말인즉슨 본인은 집을 떠나 유랑하며 살아가야 하는 자유로운 영혼이기 때문에 결혼이라는 제도로 인해 자신이 한 곳에 정박하는 것이 힘들었다는 뉘앙스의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영화에서 앙리는 배를 타고 홀로 항해를 하곤 하는 자유로운 사람으로 그려지고 있고요. 인종학자라는 직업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곳저곳 정처 없이 떠돌면서 살아가는 역시 자유로운 영혼처럼 묘사되고 있기도 합니다. 마리옹도 앙리와 유사한 가치관을 가진 인물인데요. 전 남편이 마치 강아지처럼 자신을 졸졸 따라다니는 속박이 싫었다고 말하고 있으니까요. 말하자면 앙리와 마리옹은 사랑에 대한 일종의 자유주의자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소 도식적으로 말하면 마리옹과 앙리는 집이라는 고정된 세계와 어울리지 않는 사람들인 것이고요. 반대로 피에르는 안정을 추구하는 사람이니 집이라는 세계가 필요한 사람인 것입니다. 그런데 영화에서는 앙리의 집과 마리옹의 거처는 등장하지만 피에르의 집은 나오지 않는데요. 실방의 동네 근처라는 정보만 나올 뿐 어디 사는지도 불명확하게 그려지고 있습니다. 즉 해변에서 처음 등장하는 피에르는 사실상 집이 해변인 사람인 것입니다. 반복해서 말씀드리면 해변의 폴린은 정착을 싫어하는 사랑의 자유주의자들에게는 집을 부여하고 있고요. 정착하고 싶어하는 사랑의 보수주의자에게는 오히려 거처를 주고 있지 않는 것입니다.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면요. 바다에서 수영을 하는 행위도 앙리에게만 부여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피에르에 대해서는 피에르는 저기서 수영을 하고 있어 라는 대사만 나올 뿐 영화는 수영을 하는 모습 자체를 보여주지는 않습니다. 반면에 앙리는 수영하는 장면이 나오죠. 제가 이러한 공간의 모순이 탁월하다고 생각하는 이유는요. 이 형식이 이 영화의 핵심과 착붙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결국 해변의 폴린의 주제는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모른다 일 텐데요. 왜냐하면 해변의 폴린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학습해온 도덕관대로 흘러가지 않는 것처럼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만약 이 영화가 교과서적으로 진행된다면 결국 앙리가 빌런으로 낙인 찍히게 되어 세계에서 방출되어야 하겠죠. 그리고 아마도 마리옹과 피에르가 연인으로 발전할 것입니다. 그런데 영화에서는 어떻게 보면 가장 선한 측에 있는 인물인 피에르가 피해를 입게 됩니다. 물론 피에르는 폴린에게 상처가 될 수 있는 비밀을 누설하기는 하지만 사실 유일하게 상황을 바로잡으려고 노력하는 인물이고요. 악의를 가진 사람은 아닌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국 이 집단에서 가장 욕을 먹고 있고 가장 잘못한 사람처럼 되어버립니다. 심지어 자신보다 한참 어린 실방에게 모욕을 당하기까지 하죠. 저는 이 역설이 핵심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왜냐하면 제가 보기에 창작자는 이러한 모순투성이가 인간이고 인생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 역설을 앞서 언급드린 공간이라는 형식으로 표현하고 있기도 한 것이고요. 해변의 폴린에는 편견이라는 단어가 반복해서 등장하는데요. 어떤 인물의 특정 측면만 목격한 뒤에 그 인물의 성향을 판단하려고 하는 장면들에서 나오는 대사입니다. 예를 들면 로제트에 대해 장사를 하기 때문에 해퍼 보인다는 식으로 말하는 대화 중에 나오기도 하고요. 실방에 대해 불량소년이라고 말하는 대화 중에 나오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편견이라는 것에 대한 부정적인 뉘앙스가 인물들의 입을 통해 발화되고 있는 것이죠. 이러한 편견을 배격하는 태도를 영화의 주제와 연결시킨다면 다음과 같을 것입니다. 실제 세상은 우리가 빌런이라고 학습해온 사람이 꼭 빌런이 되는 것도 아니고 옳은 행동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꼭 긍정적인 결론에 도달하는 것도 아니다. 어쩌면 그것은 모두 우리들의 편견일지도 모른다. 왜냐하면 인간은 훨씬 더 복잡 미묘한 존재들이니까. 저는 해변의 폴린의 이러한 세계관이 상당히 공감이 많이 되었고요. 이 영화는 외연은 치정을 다루고 있지만 그 내면에는 인간이라는 존재에 대한 상당한 통찰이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Je comprends pas les hommes. Les vieux surtout. Ils ne font jamais rien franchement. Ni toi, ni Pierre. Sylvain, lui, est direct.
제가 해변의 폴린에 대한 리뷰를 하기 위해 에릭 로메르에 대한 이런저런 정보를 많이 찾아봤는데요. 이분이 정치적으로 우파의 입장에 있다라는 문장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것이 사실인지 아닌지는 정확하지 않지만 그 글을 읽고 나니 이 영화를 약간의 정치적 측면으로 해석해봐도 흥미롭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조금 무리한 의견이 될 수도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챕터 이에서는 그에 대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챕터 일에서 말씀드렸듯 피에르는 집단의 질서를 바로잡으려는 사람입니다. 영화 속 인물들 중 정의를 실현하기 위해 가장 고군분투하고 있다는 측면에서 일종의 보수주의자라고 말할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피에르는 세상의 질서를 바로잡기 위해 자경단이 된 배트맨을 우파로 바라보는 시선과 유사하게 볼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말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해변의 폴린은 보수주의자 피에르가 자유주의자 집단으로부터 팽당하는 영화다. 로메르가 우파라는 말에 의거해서 본다면 피에르는 로메르의 입장을 대변하는 인물이라고 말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 영화는 자유주의자들을 딱히 고운 시선으로 바라보고 있지는 않는 것 같은데요. 앙리의 경우는 미성년자인 폴린에게 키스를 하다가 발길질을 당하는 동물적인 인물로 그리고 있기도 하고요. 마리옹의 경우에는 마지막까지 진실을 알지 못하고 추정만 하는 미성숙한 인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악랄하게 말하면요. 제가 보기에 해변의 폴린은 마리옹을 몸만 어른이고 정신연령은 폴린 정도로 표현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영화에서는 마리옹의 육체를 과시하는 듯이 보여주는 장면들이 있고요. 앙리의 입을 통해 그녀의 몸매가 대단하다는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반면에 그녀의 정신은 육체보다 어린 것처럼 표현되고 있기도 한데요. 영화 초반 별장에서 폴린은 마리옹에게 해변에 꼭 가고 싶다는 말을 합니다. 이에 대해 마리옹은 조용히 여기서 책이나 읽는 것이 좋다며 해변에는 별로 가고 싶지 않다고 이야기를 하죠. 그러면서 너 거기서 남자 만나고 싶어서 그런 거지 라고 물으며 폴린의 어린 시절 연애에 대해 캐묻습니다. 그런데 그 시퀀스가 갑자기 바다로 전환이 되고 두 여인이 바다에서 해변 쪽으로 걸어오는 장면이 등장하죠. 말하자면 마리옹은 해변에 가는 것이 내키지 않다고 말하자마자 그곳에 도착해 있는 우스꽝스러운 상황이 펼쳐지고 있는 것입니다. 해변에서 마리옹은 옛 연인 피에르와 조우하고요. 앙리라는 새로운 사람을 만나 불장난 같은 관계를 맺게 되는데요. 직전에 본인이 폴린에게 말했던 남자를 만나기 위해 해변에 가자는 거 아니냐라는 질문을 자기 자신이 행하고 있는 형국인 것입니다. 즉 비유적으로 말해서 해변의 폴린은 마리옹이 폴린 정도 나이의 소녀는 이럴 것이다 라는 자신의 편견 속의 폴린이 되는 영화인 것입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조금 삐딱하게 본다면 저에게 해변의 폴린은 에릭 로메르가 자유주의자 혹은 진보주의자를 조롱하고 있는 영화처럼 보이기도 하는데요. 당신들은 자유에 대해 그렇게 대단한 가치처럼 주장하면서 질서를 잡으려는 피에르를 벌레 취급했는데 당신들의 그 자유는 정말 옳은 결론에 도달하고 있는가? 라는 질문을 던지고 있는 것이죠. 왜냐하면 앙리는 결국 마리옹을 떠나 도망가고 마리옹은 일종의 정신승리를 하며 자신을 자위하고 있으니까요. 한 발 더 밀고 나가 폴린을 통해서도 이 영화는 정치적인 코멘트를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기도 했는데요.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해변의 폴린은 폴린이 해변에서 세 명의 남자를 만나는 영화다. 이 영화는 어떻게 보면 폴린의 성장 영화라고 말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녀는 피에르, 앙리, 실방 그리고 마리옹을 만나고 겪으면서 점점 사랑과 만남에 대한 자신의 관을 정립하게 되니까요.
그녀는 다소 양가적인 입장을 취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자유를 중시하는 앙리의 입장을 지지하면서 동시에 마리옹과 어울리는 것은 피에르라는 이야기를 반복하며 피에르 쪽에 조금 더 우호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기도 하니까요. 그러니까 폴린은 아직 정치적인 입장이 정리되지 않는 미성년으로 볼 수도 있고요. 혹은 굳이 정치의 언어를 사용해서 표현하면 정치적인 중도에 있는 인물이라고 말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녀는 결국 끝에 앙리의 집에서 하루 자겠다고 결정하면서 피에르와 반대편에 서게 되죠. 즉 해변의 폴린은 중도라는 입장에 있는 사람들의 모순 혹은 점점 책임을 회피하는 비틀린 자유주의자들로 성장하는 이들에 대한 우려의 시선도 녹아있는 영화로 보이기도 하는 것입니다. 해변의 폴린은 미니멀하지만 그 안에 영화적 형식은 꽉꽉 채워져 있는 너무 훌륭한 영화였고요. 저는 이 영화를 보고 나니 에릭 로메르의 그 유명한 녹색광선, 사계절 이야기 등등의 영화들도 얼른 만나고 싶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해변의 폴린에 대한 제 별점은 별 다섯 개고요. 한 줄 평은 다음과 같습니다. 집이 없는 보수주의자가 집이 필요 없다고 말하는 자유주의자들의 집에서 방출당하다. 지금까지 해변의 폴린에 대한 헐거운 리뷰였습니다. 제가 백 퍼센트 확답을 드리지는 못하겠지만 아마도 다음 리뷰는 지금 보여드릴 이 영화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당연한 이야기지만 그 어떤 영화라 해도 언제나 영화는 제 리뷰보다 무조건 위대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넌 그의 일거수일투족을 모두 알게 될 거야. 같이 학교 다니는 것처럼. 너구나, 백현진.